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서대학에서 온 브라이언 마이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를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이영훈 교수님과 이승만 학당에 깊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자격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에 좀 쑥스럽기도 합니다. 최근에서야 한국 현대사를 연구하기 시작한 저는 여기 계신 학자 여러분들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감히 따라갈 수 없는 수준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저는 원래 북한학 연구자입니다. 제가 반일 종족의 역사 내란 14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남북한이 과연 같은 민족이냐는 질문에 대해 깊은 전문 지식이 없는 외국인의 견해라도 어쩌면 보탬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자, 제가 개인적인 비유로 설명드리자면 제 형이 어렸을 때 서로 외모도 다르고 행동도 달라서 진짜 안 닮았다고, 하나도 안 닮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상하게도 다른 사람들은 금방 저희가 형제라는 것을 알아보더라고요. 비슷하게 남북한 사람들도 서로가 다른 점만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이제는 겉모양만 같은 민족 정도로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슬라이드를. 예를 들어 중국 심양 식당에서 일하는 북한 종업원이 탈북자 출신 남한 시인 장진성 씨한테 남조선 사람들도 겉으로는 우리와 같은 민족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우리 민족성은 남조선엔 없는, 절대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이런 말을 했대요. 이영훈 교수님도 이 말에 동감하시면서 김정은의 다음과 같은 발언을 인용하십니다. 즉 민족, 동족 같은 개념은 이미 우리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 머릿속에서 지워졌다. 이게 2024년 1월 달에 나온 말인데 이 교수님은 남한의 한국인들이 젖어 있는 민족 환상을 깨트려 준 것에 대해 고마움을 느낄 지경이다 라고 쓰신 것입니다. 이 교수님 입장을 잘 이해합니다. 그리고 한국 진보가 일종의 환상에 빠진 것 같다는데 동의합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외국인이라서 그런지 제 시각은 좀 다릅니다. 제가 2011년에 평양 남포 원산을 방문했을 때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던 생각은 60년 넘게 분단된 민족이 어떻게 이렇게 같을 수 있는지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북한을 다녀온 제 외국인 친구들도 다 똑같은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외모가 비슷하다거나 언어가 같다는 그런 뭐 뻔한 얘기가 아닙니다. 독일인과 스위스인도 언어를 공유하고 외모도 비슷하지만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남북한 사람들은 언어뿐만 아니라 행동이나 처신하는 방식까지 정말 비슷해요. 외국인 눈에는 분명히 한민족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닐지도 모르겠어요. 일제시대에도 지방에 사는 평범한 사람들은 멀리 여행을 가거나 멀리 있는 사람한테 전화를 걸 수가 없었잖아요. 오히려 요즘 남북한 사람들이 분단 이전보다 서로를 더 잘 알게 됐을 부분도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직접 만나진 못하더라도 TV를 통해 탈북자 이야기를 안 들어본 남한 사람은 아마 없겠죠. 또 K-드라마나 K-팝이 담긴 USB 덕분에 요즘 함흥이나 청진 주민들은 예전 조상들보다 서울 삶에 대해 훨씬 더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현실에서 사라진 것은 민족 자체가 아니라 한국 진보가 주장하는 민족주의인 것 같아요. 아직도 북한에 대한 애정과 신뢰를 말로는 표현하지만 그 감정을 진심으로 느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이 진짜로 무엇을 느끼는지 알게 뭐예요. 그렇죠? 안다고 단정하는 건 언제나 좀 조심스러운 일이긴 하죠. 그래도 서독에서 6년이나 살아본 저로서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냉전 시절에 서독 사람들은 독일 민족이나 통일에 대한 이야기는 꺼렸습니다. 꺼리면서도 막상 통일할 때가 되니까 높은 세금을 내는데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한국 진보는 결의나 통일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 꽤 좋아하고 스포츠 행사에서 한반도기를 흔드는 것도 좋아하지만 금전적인 희생을 감수하고 싶지 않죠. 그래서 그냥 통일을 계속 미루고 싶어 하는 거예요. 남북연합이라는 과도기가 꼭 필요하다고 하면서도 그 연합 단계가 적어도 20년 정도 걸려야 한다고 하고 그것도 엄청 느슨한 연합이어야 한다고 하네요. 경제협력 좀 하고 올림픽 단일팀 만들고 평양이나 금강산으로 자유여행 가는 정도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에요. 마치 아프가니스탄에 살고 싶지 않으면서 탈레반을 존경하는 온건 무슬림처럼 북한에서 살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지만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는 북한이 무한정 계속되기를 바라는 거죠. 문재인 전 대통령도 그렇게 말했잖아요. 평양에서 북한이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런 감정 밑바닥에는 보수 진영이 느끼는 것과 별 차이가 없는 두려움, 즉 북한에 대한 두려움이 깔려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보통 진보 성향의 국민은 김정은의 핵무기 개발은 미국 패권주의에 대한 방어라고 뭐 김대중식으로 노무현식으로 변호하면서도 속으로는 미군 철수만큼 무서운 게 없는 거예요. 이게 겉모양 민족주의가 아니면 대체 뭡니까? 이 사고방식이 남북 관계에도 오히려 나쁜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14장에서 이영훈 교수님은 동독과 서독 사이의 인도주의적 교류를 남북한 간의 교류가 없는 상황과 비교하십니다. 그 차이의 이유를 한반도가 분단되었을 때 가족의 신성성과 불가침성을 인정하는 근대 문명이 아니었다는 점에서 찾고 계시죠. 이것은 저에게 아주 흥미롭고 아주 신선한 지적이었고 다른 많은 것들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이유를 더 붙여보자면 분단 독일은 민족주의보다 냉전 정신이 더 강하게 지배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이건 냉전 정신이 아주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는 한국 사람들에게는 좀 이상한 말 같이 들릴지도 모르기 때문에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냉전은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간의 경쟁이었던 만큼 각 체제는 스스로를 인권의 수호자라고 내세웠습니다. 물론 인권에 대한 개념은 완전히 달랐지만 양쪽 국가는 인권을 굉장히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자본주의와 사회주의의 쇼케이스였던 서독과 동독은 자기 주민들이 가족을 만날 기본 권리만큼은 꼭 존중해야만 했습니다. 그 결과로 두 나라 간의 우편 서비스나 전화통신이 계속 유지된 건 물론이고 오스트폴리틱, 빌리 브란트 유명한 오스트폴리틱이 등장하기 전부터 분단된 가족들 사이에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졌죠. 이 슬라이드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건 1964년에. 반면에 2000년부터 남북관계는 우리 민족끼리라는 요란한 민족주의 구호 아래 냉전 정신을 넘어서겠다고 다짐하는 분위기 속에서 진행돼 왔어요. 그러다 보니 모든 정상회담은 자존심으로 가득 찬 극단 민족주의 북한 지도자와 약간 기가 죽은 온건 민족주의 한국 대통령 간의 만남이었죠.
아시겠지만 문 전 대통령은 북한에 갔을 때 대한민국이란 말도 꺼내기 싫어서 자신을 남쪽 대통령이라고 불렀죠. 이러한 정상회담에서 화목한 분위기가 깨질까봐 인권 문제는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김정은과 문재인은 온라인 가족 상봉조차 일상화할 의지도 없어 보였죠. 그러니까 앞으로 남북 대화를 재개한다고 해서 인도주의적 결실을 맺기를 바라는 것은 좀 비현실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남 관계는 더 이상 동족 관계가 아니다라는 김정은의 발언은 남한의 환상을 아직 완전히 깨뜨리지 못한 것 같아요. 진보 논평가들은 김정은의 말을 무슨 흡수 통일에 대한 거부로 해석하려고 좀 downplay 하려고 애를 써왔죠. 앞으로 출범할 진보 정권 아래에서 대화와 협력이 다시 시작될 거라는 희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진행 중인 마가 혁명이 한국 진보에 더 큰 타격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수십 년 동안 진보 진영은 미국의 군사적 보호를 잃을 걱정 없이 남북연합을 옹호하면서 반일이나 반미 종족주의를 마음껏 즐길 수 있었습니다. 미국이 군인을 철수하고 싶어도 철수할 수 없다는 자신감이 거의 모든 진보 지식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었죠. 여기서 보실 수 있듯이 미국은 지정학적으로 한국을 버릴 수는 없다. 한국은 이 부분을 최대한으로 활용해야 한다. 뭐 2024년까지만 해도 이러한 평가는 현실과 잘 맞아 떨어졌죠. 좀 맞는 얘기였죠. 미국 대통령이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상관없이 deep state는 미국 국민들보다 금융 엘리트를 더 챙겨왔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도 첫 임기 때 이 전통을 깨지 못했습니다. 일부 진보 지식인들은 이번에도 미북 협상이 다시 시작되기를 기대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트럼프 2.0는 다르죠. 그의 궁극적인 목표는 미군을 한반도에서 철수시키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한국인들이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는 나토를 포기할 준비가 다 돼 있는데 한미동맹을 깨는데 뭘 그게 망설이겠어요? 그렇다면 USFK라는 안전장치가 없어질 가능성이 커진 상황에서 진보가 계속 친북 민족주의를 내세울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남한 진보는 미국, 일본 아니면 중국, 북한 그 사이에서 한쪽을 확실하게 선택해야 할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 선택이 겉모양 민족주의의 불성실함을 드러낼 것이라고 봅니다. 그럼 한국 민족주의를 완전히 버려야 하는 것일까요? globalist들은 그렇다고 하겠죠. 그들에 따르면 민족주의는 합리적인 근거가 없는 퇴행적인 이념이니까요. 저도 오랫동안 그 생각에 동의해왔습니다. 서울에서 유학하던 시절, 그러니까 1985년에서 1987년까지 저는 거센 한국 민족주의를 직접 겪어봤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어요. 당시 전두환 정권과 운동권이 경쟁하듯이 민족주의 선전을 퍼뜨렸는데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월급쟁이들도 지나가다 저를 양놈이라고 부르거나 시비를 걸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따라다니면서 Hello, hello, Mr. Monkey를 외쳤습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지긋지긋했는지. 그리고 2001년에 한국에 다시 온 뒤로는 2002년과 2008년에 반미 광풍도 목격했습니다. 또 이영훈 교수님과 임지현 교수님의 책을 통해 반일 종족주의 혹은 희생자 의식 민족주의가 한국 현대사를 왜곡하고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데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제 글에서도 제가 낸 사랑받지 못하는 공화국이라는 책에서 저는 한국 사람들 대부분이 아주 강한 민족주의와 약한 국가 정신을 결합하고 있다는 점을 비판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이 불균형이 6.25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였고 지금도 대한민국 안보에 여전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저는 미국 deep state의 globalist들이 한국에 대해 보여준 이상한 이중적인 태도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왜 미국을 신뢰하지 못했는지 이해하게 됐습니다. 제가 발표문에서 예를 몇 개 드렸는데 시간 관계상 좀 넘어가겠지만 한국 보수 우파에게 미국을 좀 더 비판적인 눈으로 바라보라고 조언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중국보다는 미국과 손잡는 게 훨씬 낫죠. 그런데 맹목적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미국에는 영원한 친구도 없고 영원한 적도 없고 오직 이해관계만 있을 뿐이다 라는 키신저의 유명한 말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새 아프리카나 중동으로부터의 대규모 이민과 이 교수님이 아까 말씀하신 워크 문화가 서구에서 얼마나 큰 혼란을 일으키고 있는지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한국이 지금까지 이 두 가지 재앙을 모두 피할 수 있었던 것은 보수와 진보가 공유하는 민족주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북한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키려면 강한 국가 정신이 필요한 것처럼 글로벌리즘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려면 민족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은 반일 종족주의와 맹목적인 국가주의의 결합이 아니라 건전한 민족적 자부심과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하나로 묶는 민족 시민 정신입니다. 이 제안은 민족주의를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과도한 세계화에 대한 방어벽으로 재평가하는 서구 학계의 흐름과도 맞아떨어집니다. 이 민족 시민 정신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키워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제헌절을 예전처럼 공휴일로 복원하고 프랑스처럼 공화국을 기념하는 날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스티유의 날이 프랑스에서 분열적인 역사 논쟁을 피하면서 진행되는 것처럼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노력은 좌파와 우파가 협력해야 가능한 일이겠지만 새로운 한미 관계의 냉혹한 현실이 두 진영을 가까워지게 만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